톰, 오늘은 같이 놀 수 있어?
미안, 당분간은 힘들 것 같아.
아, 알겠어. 톰, 톰이, 네가 좋아하는 초코 케이크 가져왔어.
<laughs> 잠깐 내 방으로 들어올래?
응? 이, 응.
어, Navy, 혹시 내가 어디 멀리 떠나게 되면, 아니, 만약에 말이야.
따라갈래.
그럼 내 방에 있는 엘피랑 씨디 좀 <laughs> 너가 보관해 줄래?
알겠어. 내가 보관할게. 톰, 톰이, 거기 있어? 걱정하지 마. 네가 올 때까지 내가 잘 보관해줄게. 음, 어디다 놨지? 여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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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닌 것 같아. 어, 여기다. 예. 좋아. 아차. 이것도, 아차. 이것도. 음, I'm happy. 아, my name is Happy. 히히.